자, 그 모르는 문제 그래가지고 못 푼 문제들 몇 개만 조금 해볼게요. 음, 먼저 페이지 이백이십이 쪽, 이백이십이 쪽 어, 개념원리, 개념원리 확률, 확률을 계산해서 모르는 문제 좀 해볼게요. 자, 이백이십이 쪽 아래에 있는 확인 팔 번입니다. 자, 확인 팔 번 문제 보면은 상자 안에 몇 개? 세 개의 당첨제비를 포함한 일곱 개의 제비가 들어있습니다. 총 일곱 개의 제비니까, 자, 상자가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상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가 제비 뽑기 하잖아. 제비 뽑기 하는 것처럼 여기 안에 제비를 넣어놔요. 종이 쪽지를 넣어놓는 거지. 그래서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제비가 있다고 얘기를 합시다. 자, 이렇게 일곱 개의 제비가 있는데 이 중에서 당첨이 몇 개예요? 당첨이 세 개라고 나왔네요. 당첨이 세 개니까 선생님이 당첨 제비는 동그라미를 쳐놓을게요. 자, 얘 당첨, 얘 당첨, 얘 당첨. 당첨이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A랑 B가 차례대로, 오! 그러니까 A가 먼저 뽑고 그 다음에 B가 뽑는 거야. 몇 개를 뽑아요? 하나를 뽑아요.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 누가 뽑아? 먼저 A가 먼저 뽑겠죠. A 다음엔 누가 뽑아요? B가 뽑겠죠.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요? A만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이잖아. 그러면은 A가 먼저 당첨제비, 아, 나 당첨제비 뽑을래. 동그라미. 자, B는 당첨제비 뽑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당첨제비를 뽑으면 안 된다고요. X. 맞죠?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자, 먼저 일 번입니다. 일 번 보면 A가 뽑은 제비를 다시 집어넣는 데 있죠. 다시 집어넣는 거야. 자, 당첨제비가 세 개 있는데 전체는 일곱 개야. 그러면은 A라는 놈이 여기서 하나를 뽑았을 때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전체 칠분의 당첨제비 개수 삼. 그래서 칠분의 삼이 된다고요. 맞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 이 칠분의 삼으로 얘를 뺐다고 생각을 합시다. 얘를 들었어요. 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나왔으면 지금 여섯 개가 남아있죠. 근데 여기 일 번 문제 보면 다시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얘가 다시 들어갔어. 이렇게. 그럼 뭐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는 게 없단 말이야. 그래서 아, B가 당첨이 아닌 제비를 뽑을 확률을 구하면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왜? 확률은 변화가 없으니까. 칠분의 몇? 사. 근데 이게 어떻게 따로 일어납니까? A가 뽑고 B가 바로 동시에 뽑아야 되죠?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니까 칠, 칠에 사십구 분의 사, 삼, 십이. 이게 일 번의 정답. A가 당첨제비, B가 당첨제비를 뽑지 않을 확률 구한 겁니다. 그럼 이 번. A가 다시 집어넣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냐? 자, A가 뽑습니다. 똑같이 뽑겠죠? 칠분의 사.
자, 그 다음에 B를 봅시다. A가 먼저 뽑았어요. 얘를 뽑았다 합시다. 그럼 얘가 밖으로 빠져나가겠지? 빠져나간 다음에 다시 집어넣어, 안 넣어? 집어, 아, 다시, 다시 안 집어넣으니까 여기 밖으로 빠져 있을 거 아니야. 얘가 당첨제비 하나가 A가 뽑아가지고 가지고 가버렸다고 집에. 자, 그러면 지금 이 상자 안에는 총 몇 개가 남아있어, 제비가? 총 여섯 개의 제비가 남아있죠. 그 중에서 B는 당첨되지 않아야 되니까 육분의 사의 확률이 되겠죠. 이해되니? 따라서 이 두 개의 동시에 일어나니까 곱하니까 뭐 약분해볼까요? 이, 일, 이. 따라서 칠분의 이의 확률로 다시 당첨제비를 집어넣지 않았을 때 이런 확률이 나온다 라는 얘기야. 자, 다음은 이백이십사 페이지의 육 번 문제입니다. 자, 육 번인데, 자, 지금 이렇게 과녁이 있대요. 여기 과녁에다가 우리가 화살을 딱 쏴요. 화살을. 화살을 딱 쏴요. 화살을 쏴가지고 한 번 쏩니다. 한 번. 한 번 쏴서 육 점을 얻을 확률 구하세요. 그러면은, 자, 생각을 해봐. 지금 여기 맨 안쪽에 있잖아요. 여기는 지금 십 점이에요. 그리고 여기 빨간 부분 있죠. 이 빨간 부분은 팔 점이고요. 여기 파란 부분, 여기 책에는 초록색으로 나와 있어요. 이 초록색 부분은 육 점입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초록색 부분, 즉 육 점만 맞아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면 빨간 부분 맞으면 돼, 안 돼? 안 돼. 여기 노란 부분 맞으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어떤 확률이야? 도형에서의 확률이잖아. 도형에서의 확률은 뭘로 구해야 된다? 아, 넓이로 구해야 되는구나. 그럼 넓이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 원입니다. 넓이를 구하기 쉬워, 어려워? 어렵잖아. 왜? 또 길이가 안 나와 있으니까. 무슨 길이? 반지름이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럼 니들이 반지름을 생각을 해야지. 왜? 전부 다 여기 길이가 똑같으니까. 그럼 이 하나의 길이를 우리가 R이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여기도 R이겠고 여기도 R이겠죠. 맞나요? 아, 그러면은 이 큰 원의 반지름은, 가장 큰 원 있잖아. 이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은 R, R, R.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삼 알이겠지. 왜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을 왜 구해요? 왜? 왜? 나는 이 전체에서 여기 저 이 파란색 부분만 원하니까 여기 빨간색 부분을 어떻게 해버리겠다? 빨간색 부분을 빼버리겠다. 근데 빨간색만 빼면 되겠어? 노란색도 같이 빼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 가장 큰 이 파란색 이 엄청 큰 거에서 여기 빨간색 부분을 탁 떼버리겠다고. 그러면은 이 빨간색 원의 넓이로 빼면 되겠죠. 빨간색 원의 반지름은 얼마야? R, R 여기까지니까 이 알이겠죠. 자, 그러면 넘어갑시다. 가장 큰 원의 넓이는 얼마예요? 자, 우리 원의 넓이는 파이 알의 제곱, 파이 알의 제곱. 그래서 삼 알이 반지름이니까 파이 곱하기 삼 알의 제곱. 그래서 구 파이 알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빨간 원의 반지름, 빨간 원의 넓이, 이 친구의 넓이도 마찬가지로 우리 파이 알의 제곱으로 구해보면, 자, 이 알이 반지름이잖아. 이 알이 반지름이니까 이 친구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사 파이 알의 제곱이 되겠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이에 이놈이, 이놈이 궁금한 거야? 아니지. 이 파란색 부분이 궁금한 거잖아. 이 파란색 부분은 전체에서 여기 안에 있는 이 두 번의 넓이를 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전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뺀 거니까 이 파란색 부분의 넓이는 구 파이 알 제곱 빼기 사 파이 알 제곱. 따라서 오 파이 알 제곱 되겠지. 자, 이제 확률 구합시다. 전체는 얼마니? 전체. 이 넓은 원의 넓이가 전체잖아. 구 파이 알 제곱이 넓이입니다. 전체입니다. 전체. 자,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오 파이 알 제곱이죠? 약분이 되죠. 따라서 우리 원하는 정답은 구분의 오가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은 이백이십육 페이지의 십오 번 문제입니다. 자, A와 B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요. 자, A의 눈을 small a라고 하고요. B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을 우리 small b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랬을 때, 자, y는 이엑스 마이너스 a라는 직선의 방정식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는 직선의 방정식, 이 두 직선이 있는데 이 두 직선의 교점의 x좌표를, x좌표가 일이 될 확률을 여러분들이 직접 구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사실 우리가 일 차 함수 배웠죠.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하면서 직선까지 얘기를 했었잖아. 그것과 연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시 이를 제대로 풀지 못하는 사람들은 좀 미안한 얘기지만 이 문제 절대 못 풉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한 번씩 해볼게요. 일단은 A, B와, A와 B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면, 자, 이 동시에 던지면 모든 경우의 수는 쉽게 구할 수 있잖아. A는 여섯 가지 경우, B도 여섯 가지 경우. 따라서 육 곱하기 육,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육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예요. 맞니? 자, 두 번째. 자, 여기 첫 번째 직선과 두 번째 직선에 뭘 구해라? 교점. 뭘 구해라? 교점. 자, 어? 이 다시 일 여러분 제대로 배웠었으면 교점을 구하라. 교점은 뭘 구하라는 거지? 결국에 뭐 하라는 거지? 두 일차 함수를 뭘 해라? 뭘 해라? 연립을 해라. 연립방정식을 세워야 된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 두 놈을 이렇게 연립을 한다니까?
맞지? 연립을 해요. 그러면은 연립하면 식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연립하면 대입법하면 되겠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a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니까 얘 y 얘를 여기다가 쳐 집어 넣으면 될 거 아니야? 쳐 집어 넣으세요. 흉흉. 쳐 집어 넣으면 결국에 연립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a라는 것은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는 값이 나오겠고, 우리 이쁘게 정리합시다. x 넘기고 a 넘겨가지고 x 넘기면 삼 엑스죠. a 넘기면 a 플러스 b잖아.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근데 문제에서 이제 뭐야? x좌표가 몇이래? 일. x좌표가 몇이래? 일. 야, 교점의 x좌표가 일이다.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 연립방정식의 x좌표. 연립방정식의 x좌표라고. 그 말은 즉슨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몇이다? 일이다. 대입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대입해보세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 삼은 a 플러스 b가 돼요. 맞지? 자, 이제 다 왔어. 자, A는 주사위의 눈입니다. 맞죠? B도 주사위의 눈이에요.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두 눈수의 합이 몇이다? 삼이 돼야 된다. 그러면 순서 싸움 봅시다. A가 일이 나왔으면 B는 몇이야? 이가 나오겠죠. A가 이가 나왔으면 B는 몇이야? 일밖에 안 되겠죠. 이거 두 개 말고 다른 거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잖아요. 다른 거 안 나오니까 아, 이렇게 되는 건 총 몇 가지 경우의 수? 이것의 경우의 수는 몇이다? 이다. 아, 전체는 아까 삼십육이었는데 여기 우리가 원하는 경우의 수는 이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친구 확률은 삼십육분의 이, 약분하면 사분의 일. 이 친구가 뭐가 된다? 답이 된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은 우리 옆에, 옆에 바로 옆 다음 페이지 이백이십칠 쪽에 이십 번 볼게요. 자, 이십 번 보면은 자, 이런 그 회로가 있습니다. 전기 회로인데요. 자, 보면 여기 이제 전기가 너희들 잘 생각해봐. 전기가 통하려면 가다가 툭 끊기면 돼, 안 돼? 전선이 가다가 끊겼어. 그럼 전기 안 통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 뭘 달아주는 거예요? 스위치를 달아주는 거야. 스위치가 이렇게 안 돼 있으면 얘는 전기가 안 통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딱 연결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전기가 통하는 거야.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전기가 막 갑니다. 전기가 가요. 전기가 슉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다가 가다가 보니까 여기 자, 두 가지 선택이 있죠? 일로 가도 되고 아니면 일로 가도 되잖아요. 맞나? 근데 A가 닫혔어. A가 닫혔으면 이쪽 이렇게 타고 갈 수 있잖아. 한 바퀴 도네요. 맞지? 아, 그러면 A가 A만 닫혀도 B가 열려 있어요. 그럼 B 이쪽으로 못 가지만 이리로 갈 수 있어서 얘 전기가 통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반대로 A는 열려 있어. A는 열려 있는데 B가 닫혔단 말이에요. B가 닫히면 얘가 이러고 딱 이렇게 갈 수 있잖아. 그쵸? 아, 그러니까 한 바퀴 회전하니까 B만 닫혀도 된다는 얘기야. 전기가 통하려면.
그럼 A, B 둘 다 닫혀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A, B 둘 다 닫혀도 이렇게 도니까 불이 들어온다는 거야. 아, 그러면은 자, 이 전구에 불이 들어온다는 것은 적어도 하나의 스위치가 닫히는 경우란 얘기야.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불이 들어오지 않아야 되잖아. 불이 들어오지 않아야 되니까 얘네들이 여기로 통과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여기 통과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두 개 다 어떻게 돼 있어야 돼? 닫히면 돼, 안 돼? 안 돼. 두 개 다 열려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아, 두 개 다 열려 있으려면 A 닫힐 확률이 삼분의 일이니까 열릴 확률은 얼마야? 열려 있을 확률 삼분의 이겠지. B가 닫힐 확률이 오분의 이니까 B는 열려 있을 확률이 오분의 삼이겠죠. 삼분의 이와 오분의 삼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두 개가 다 동시에 어떻게 돼 있어야 돼요? 동시에 하나라도 닫히면 안 되니까 두 개 동시에 열려 있어야 된다고. 삼분의 이와 열려 있어야 되니까, 동시에 열려 있어야 되니까 오분의 이가 된다. 얘가 불이 들어오지 않을 확률이 되는 거야. 자, 마지막입니다. 자, 이십삼 번 난이도가 좀 up 돼 있죠? up 돼 있잖아. 이십삼 번 위에. 아, 그러니까 좀 이건 좀 어렵습니다. 잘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문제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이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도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이십삼 번 볼게요. 이렇게 정오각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정오각형이니까 A, B, B, C, C, D, C, D, E, E, A 이 모든 변의 길이가 몇이다? 다 똑같이 일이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이 점 P가 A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데요. 주사위의 눈이 일이 나오면요. A가 나오면 주사위의 눈이 일이 나오면 삼 에이만큼 이동하니까 삼만큼 이동하겠죠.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주사위의 눈이 일이 나왔으면 자, 얘가 여기서 출발해서 한 번 가고요. 두 번 가고요. 이렇게 세 번 가니까 A가 일이 나왔으면, 주사위가 일이 나왔으면 위치하는 곳은, 점 P가 위치하는 곳은 어디게요? C가 되겠죠. 알겠나요? 그러면 주사위의 눈이 이가 나오면 육 센티미터 간 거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이에 위치하게 되는 거잖아요. 주사위 눈이 이가 나오면. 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주사위의 눈이 삼이 나오면 삼, 삼, 구니까 아홉 번 간 거고, 주사위의 눈이 사가 나오면 사, 삼, 십이니까 열두 번 간 거야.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고요. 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거야. 주사위를 만약에 한 번만 던졌으면 상관이 없는데 주사위의 눈을 이제 몇 번 던져? 야, 두 번 던져, 두 번. 아씨, 두 번을 던진다. 머리가 아프다. 그치? 주사위 눈을 두 번 던진대. 자, 일단 생각합시다. 전체 경우부터 생각할게요. 주사위 두 번 던졌으니까 당연히 전체 경우는 몇이야? 육 곱하기 육? 그래서 삼십육이 일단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은 문제는 이거예요. P가 이에 위치해야 돼. 이. 이라는 자리는 지금 여기입니다.
자, 이란 자리는 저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요. 자, 이게 지금 정오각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만큼 이동하면 몇 숫자? 오만큼 이동하면 자기 자, 다시 자기 자리로 오는 거야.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면 어디로 온다고? 다시 자기 자리로 온다고요. 몇마다? 오마다. 그렇잖아요. 근데 선생님, 자, A에서 출발해서 이 점에 멈추려면, 자, 어, 이 주사위의 눈 이거 삼 이거 생각하지 말고 생각을 해, 이것은 이건 먼저 생각하지 맙시다. 자, 보세요. 자, 몇 칸 이동해야 돼요? 칸수로만 생각합시다. A에서 몇 칸을 이동해야 이가 되나요? 한 칸 이동하면 되죠. 자, 먼저 한 칸 이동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 자, 한 칸 이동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몇 칸 또 이동해? 다시 이가 되는 거야? 다시 다섯 칸을 더 이동해야 자기 자리로 오잖아요. 아까 전에 한 칸 이동했으니까 다섯 칸을 더 이동하면 총 여섯 칸을 이동해야 이가 되는 거지. A에서 출발해서 한 바퀴 돌면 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가니까 여섯 칸을 이동해야 육 센티미터만큼 이동해야 이 자리가 된다는 얘기야. 이의, 이의 위치에 P가 있으려면 A에서 얼마만큼 이동해야 되냐, 몇 센티미터만큼 이동해야 되는지를 찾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오의 배수씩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 왜? 오마다 다, 다시 자기 자리로 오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십일이겠죠. 그 다음에 십육이겠죠. 그 다음에 이십일이고, 그 다음에 이십육이고, 그 다음에 삼십일이고, 그 다음에 삼십육이겠죠. 맞나요? 뭐, 그 다음까지 할까요? 사십일? 이런 식으로 할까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써놨으면 뭐해? 이제 이걸 찾아야지. 근데 생각을 해봐. 주사위 눈이 일이 나왔다고 해서 한 칸 이동하나요? 그게 아니에요. 삼의 배수로 이동하잖아. 삼의 배수. 삼의 배수로 이동하니까 당연히 이 숫자들 중에서 뭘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 숫자들 중에서 삼의 배수를 찾아야 된다고. 삼의 배수를 찾읍시다. 삼의 배수만 찾는 거예요. 알겠니? 삼의 배수만 찾으면 저렇게 되잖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삼 에이만큼 이동한 게 삼 에이가 육이 될 때, 삼 에이가 이십일이 될 때, 삼 에이가 삼십육이 될 때 이 자리로 위치한다는 거야, P가. 그러면 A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새끼들을 다 어떻게 해야 돼? 나누기 삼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A 값을 구하려면. 그럼 몇이에요? 얘는 이, 얘는 칠, 얘는 십이가 되는 거야. 다 왔다. 자, 그럼 이 여기가 이라는 얘기는 주사위의 눈이 몇, 몇이 나와야 된다? 이가 나와야 된다. 근데 이 주사위의 눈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주사위를 두 번 던졌잖아. 두 번. 그러면은 두 번 던져서 합을 얘기하는 거야. 합. 두 번 던졌다는 얘기. 여기서는 주사위 눈이 일이 나오고 또 일이 나오는 것밖에 없잖아. 그래서 얘는 이가 나올 거는 두 개 해서 일 일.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오겠죠? 자, 칠이 나오는 건 일 육, 이 오, 삼 사, 사 삼, 오 이, 육 일. 그래서 미안합니다.
몇 개? 아이고, 이거 몇 개야? 자, 여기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여기 한 개. 자, 더해서 십이가 나오는 거는 육, 육밖에 안 나오잖아. 그래서 여기 하나. 그래서 총 우리는 여덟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다고 알 수가 있고, 자, 그럼 전체 경우 삼십육 분의 우리가 원하는 경우 여덟 가지. 그래서 사로 약분하면 사, 구, 삼십육, 사, 이, 팔, 구분의 이. 따라서 답은 이 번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예요. 자, 이백이십구 페이지 삼 번인데 두 개의 주사위 A, B. 야, 이거는 우리 아, 방금 전에 했던 문제들 중에서 그 함수 직선의 교점 이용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A에, A, B를 동시에 던집니다. 그러니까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겠죠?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small a와 small b라고 얘기를 할, 할게요. 근데 직선 y는 ax 플러스 b가 몇 콤마 몇을 지나? 일 콤마 육을 지나야 된대요. 자, 일 콤마 육을 지난다. 어? 어? 일 차 함수가 어떤 점을 지난다? 그 점이 일 차 함수 위에 있다? 그럼 이 점을 뭐 하면 된다? 대입하면 된다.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육은 a 플러스 b가 되고요. 그러면 a랑 b를 더해서, 즉 두 주사위를 던진 눈을 합해서 육이 되는 경우를 찾으면 되니까 일 콤마 오, 이 콤마 사, 삼 콤마 삼, 사 콤마 이, 오 콤마 일 말고 더 있나요? 없나요? 더 없겠죠. 따라서 이거는 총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다? 다섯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기 때문에 전체 삼십육 분의 우리가 원하는 다섯 가지. 그래서 삼십육 분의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개념원리 문제들 보면 중간중간에 문제들이 안 풀어진 게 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런 문제들은 꼭 반드시 한 번씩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오시면 답지랑 다시 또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반드시 챙겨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뭐 질문 있으면 또 가지고 오셔도 되고. 이상으로 우리 이 다시 이 특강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